내가 통화하는데 사람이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 막 민망하고 마음속에 되게 괴리가 있어. 그러니까 영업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 천성이 영업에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 어차피 가면이지.
대표님, 저번에 영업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주제로 영상 찍었었잖아요. 영업에 관련 직종들이 좀 많으신지 반응이 많이 좋더라고요.
영업이라는 거는 근데 그래, 모든 비즈니스라는 사람은 다 영업하는 거지.
네.
우리나라 사람들은 영업입니다 그러면 뭐 핸드폰 파는 거, 뭐 차를 판매하는 거, 뭐 부동산 분양을 하는 거, 뭐 이런 정확한 딱 영업직 모집 이런 것만 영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종종 얘기하는 건데 건설이라고 있어.
네.
어쨌든 우리나라 상업 중에서는 뭐 지금은 몇인지 모르겠다. 한때 우리나라 일 위까지 갔던 회사야. 직원이 많이 없어 회사가. 뭐 건설회사 대부분 그렇지만. 그리고 뭔가 큰 메이드는 아직도 그 어르신이 해. 그래서 한 번은 이제 우리가 물어본 거야. 아, 이런 걸 이렇게 위임을 좀 하시면 될 텐데 왜 아직까지 그렇게 다 직접 하시냐 그랬더니 딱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야 임마, 영업은 나만 한 사람이 없어 아직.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
네.
그 나이에도.
아,
그래서 적당한 것들은 자기가 맡기고 하지만 큰 건들은 자기가 직접 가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야. 그렇다고 그 회사에 젊고 유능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 회장님보다 뭐 셈이 빠른 사람이 없을까? 아니라는 거지. 근데 사람을 뭔가 끌어들이고 메이드하고 계약을 체결하고 이 어떤 순간 찰나에서 내가 체크해서 아 밀어줄 때 밀어주고 땡겨올 때 땡겨와야 되는 그런 시점들이 있잖아. 이거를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야. 쉽게 말해서 내가 가면 안 될 것도 되게 할 수 있는데 제가 가면 될 것도 안 되라는 생각이 있는 거지. 많이 하는 얘기잖아. 왜 이재용 회장님이 저기 뭐야 아랍에 가가지고 터번을 쓰고 거기서 막 박수를 치고 있겠어. 그게 삼성 반도체랑 무슨 상관이야. 그렇잖아.
맞습니다.
그렇다고 뭐 터번을 안 쓰면 갑자기 막 일을 안 줘? 그럼 막 또 이럴 거야? 어, 이런 학연과 지연 사회를 우리가 철폐합시다. 아랍 뭐 이럴 거냐고. 그렇잖아.
어, 네, 맞습니다.
이게 영업이라는 거는 현실과 이상을 되게 괴리를 만드는 것 같아. 사실 영업이라는 게 그런 거거든. 학연 지연 만들기도 사실 맞고 오피셜하지 않은 방법을 써서 뭔가 비즈니스를 진행한다는 얘기야. 근데 그 베이스에는 뭐가 있냐? 이미 오피셜은 다 비슷한 수준까지는 어느 정도 맞춰놨다는 거지. 다 비슷해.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제도 골프채를 바꾸러 갔다 왔어. 거기 골프채가 뭐 수십 가지 있어. 올림픽 골프라고 어 유명한 데더라고. 내가 누구 소개받아서 갔는데 뭐 가격도 비싼 건 비싸고 싼 건 싸지만 어쨌든 평이하게 비슷비슷하잖아. 그럼 내가 거기서 뭘 고를 거야? 응.
대표님이 아시는 거? 아시는 거 그치?
아니지. 거기 사장님이 너는 이거야 하면 그거 사는 거지.
아, 아.
어이구 이거군요 하면 사는 거야. 어차피 내 팔이랑 몸뚱이가 문제지 채가 문제가 아닌 건 나도 알거든. 근데 조금 더 나한테 난 게 뭐 있지? 나 이렇게 몇 번 휘둘러 보고 사장님이 보고 야 이걸 쓰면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전투용 아이언을 사세요 그러더라고. 제가 전투용 아이언이 뭡니까 그랬더니 멋은 없지만 밀리지 않는 뭐 그런 게 있대. 그래서 어씨 그럼 그거 달라고. 이게 빅 비즈니스랑 똑같다는 거지. 물론 뭐 이제 기술 개발력의 차이가 나거나 국가적인 차이가 나거나 이런 차원의 문제들은 좀 허들이 있지만 그 밑단의 비즈니스들은 항상 그런 게 필요하거든. 그 아까 그 얘기를 다시 하자면 이재용 회장님이 아랍에 터번을 쓰고 가서 회장 아들내미 이제 결혼식에서 박수를 쳐주고 있어. 왜 아까 그분이 어 터번 쓰는 게 너무 막 즐겁나? 아 야, 아랍 한번 놀러 가고 싶었는데 이 핑계로 놀러 가는 거야?
자기가 맞춰주는 거 아닐까요?
결국 지역 만들러 가는 거 아니야 그게. 아 나 너의 이런 거 축복해주러 왔어. 우리 앞으로 더 잘 지내자. 좋은 비즈니스 있으면 우리 거를 같이 좀 해줘. 근데 그거에 대한 비난이 우리나라가 특히나 많지 지금. 그런 건 철폐돼야 된다.
가까운 사람이라고 해서 뭐 더 혜택을 주면 안 된다, 뭐 회식이 왜 일이냐, 뭐 일만 잘하면 되지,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 현실과 되게 동떨어진 얘기라는 거지. 아무튼 그래, 영업이라는 거는 그래서 협의의 의미로 보면 안 되고 광의의 의미로 보면은 이 세상 모든 오너들은 영업을 하고 있다라고 난 생각해. 그 안에 있는 이제 구성원들은 안 하는 사람들이 있지. 단순 사무만 보는 사람들도 있고 단순 생산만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총체적으로는 결국은 영업을 해야 된다는 거지, 누군가가.
대표님, 근데 이제 구독자분이 댓글을 달아주신 게 영업은 결국 소통인데 내향적이거나 천성이 영업과 맞지 않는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남겨주셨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음. 안 해야지.
안 해야 된다고요?
음, 절대 그런 사람 하면 안 돼. 이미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 나는 천성이 내향적이고 나는 천성이 이걸 할 수 없는 사람인데 이미 내가 이걸 내 머릿속에 고정관념을 갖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영업하는 사람들은, 특히나 대면 영업을 하는 사람들은 전투적인 면이 필요하거든. 근데 뭐 이 세상이 뭐 영업직만 하는 건 아니잖아. 세상에 할 일이 얼마나 많아. 그러니까 굳이 왜 힘든 길을 가야 되나. 근데 만약에 나는 천상 사람도 만나기 싫고 나는 혼자 일을 하고 싶어. 우리 회사에도 그런 친구가 있어. 개발자 중에 한 분이 지금 조금 동떨어져 있어, 사무실이. 같은 회사지만 이제 지점을 좀 옮겨줄까? 집도 가까워, 그 친구가. 그래서 좀 옮겨줄까? 그랬더니 싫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왜? 그랬더니 아, 그냥 사람들 많고 이런 게 싫대.
오.
아, 그거에 맞춰주면 되지. 그래, 그럼 넌 섬처럼 떨어져 있어라. 근데 업무 또 잘해. 어, 밀리지 않고 딱딱딱 하고.
아,
그러니까 뭐 그런 뭐 상관없잖아, 우리 입장에서는.
그쵸.
근데 나는 본인이 좀 외로울까 봐. 맨날 점심도 혼자 먹어야 되고 따로 동떨어져 있으니까. 하지만 아, 나는 좀 재밌는 사람이 되고 싶고, 나는 좀 활동적인 사람이 되고 싶고, 나는 어디서 좀 리더십을 갖고 싶고. 물론 꼭 외향적이어야만 리더다 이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실 리더들이 마음은 어떨지 몰라도 겉으로는 다 외향적인 척을 하고 있지. 내가 추구하는 바가 만약 그거야. 그러면 고치는 방법은 많지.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나요, 그러면?
일단은 그런 것 같아. 연습이 좀 필요한 것 같아.
연...
되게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주변에 보면은 인공수정이나 시험관을 많이 하시니까 쌍둥이들이 많잖아. 그럼 나는 이제 신기한 게 그 쌍둥이들이 나오면 같은 일시에 태어났고 같은 환경에 자랐을 거고, 그럼 나는 성향이 좀 비슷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
어,
얼마 전에도 우리 그 선배네 갔는데 쌍둥이야. 한 놈은 벌써부터 막 지멋대로 막 찡찡대고 화내고 막 그러더라고. 한 놈은 되게 온순해. 아, 사람이 이게 진짜 타고나는 천성이 있긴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그거를 바꿀 방법이 우리는 많다는 거지.
이게 노력인 거죠? 그렇게 바꾸려고요.
개노력이지. 개노력이라고 생각해 나는. 그리고 이게 바꿔도 정말 힘들 수 있는 거는 내가 나 스스로를 속이지 못하잖아. 아무리 남들 앞에서 막 재밌게 하고 뭐 으쌰으쌰 하고 막 해도 순간순간 계속 오는 거지.
이질감인 건가요?
음, 이질감이 계속 오는 거지.
아, 대표님도 천성을 약간 바꾸려고 노력했던 그런 부분들이 많았나요?
그건 평생 오더라고. 그런가 봐. 차라리 나는 그러니까 아주 많으면 괜찮아. 그래서 나만 예를 들어 마이크 잡고 딱 얘기해. 그리고 내 순서가 딱 정해져 있어.
네.
요 타임부터 요 타임은 아, 내가 말할 시간입니다. 넌 들으세요. 혹은 뭔가 면담을 해야 되는 자리야. 딱 내 발언을 해야 되고 내가 말할 이유가 있어. 이런 자리는 나는 편한데 이제 그냥 사석이야. 예를 들어서 뭐 여러 명이야. 그러면 예능처럼 내가 치고 들어가야 되잖아, 알아서.
아,
이 사람의 말을 잡아먹고 내가 한번 쳐야 되고 뭐 이렇게 농담도 해야 되고.
그게 되게 편한 사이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사이랑 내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을 때는 어, 좀 힘들어. 그렇다고 내가 뭐 모르는 사람들인데서 말을 못해? 아니거든. 재밌게 말을 잘해. 나만 재밌을 수 있는데 아무튼 <laughs> 나름대로 내가 객관적인 내 메타인지상 아 내가 그래도 되게 센스 없고 되게 재미없는 사람은 아니야.
네.
나는 사람이 많이 있으면 어쨌든 그 자리를 좀 즐겁게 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이니까. 하지만 그 자체가 되게 즐겁진 않다는 거야. 마음속에 되게 괴리가 있어. 그러니까 영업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 천성이 영업에 별로 중요하지 않다 생각해. 어차피 가면이지.
대표님, 그러면은 천성이 맞지 않은데 영업을 무조건 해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나요?
그 어디 뭐 영업의 신 뭐 이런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약간 이제 나를 또 나락을 보내려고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상한데 지금 흐름이? 내 감이 안 좋은데 지금 초기?
어, 어디서 뒷돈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그니까 돈을 주라고. 그래야 내가 이게 어? 야, 이 돈을 줘야지. <laughs> 아무튼 첫 번째는 영업하시는 이게 뭐 정답은 없어. 그리고 사실 다 아는 얘기야.
네.
그냥 리바이벌 한다 생각하고 내가 얘기를 좀 해보면 일단 나는 좀 연기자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 이 비즈니스라는 걸 하다 보면 뭔가 좀 인간적으로 막 민망할 때가 있고 사람이기 때문에 느끼는 그 감정선이 있잖아. 내가 그냥 단순한 컴퓨터나 에이아이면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여러 번 권장을 했을 때 거절을 맞아도 아무렇지 않고, 가끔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잖아. 말을 뱉었는데 아 내가 이 얘기할 게 아닌데 집에 와서 이불킥을 할 때가 있잖아.
그쵸.
아, 그 이불킥하면 뭐 할 거야? 내가 컴퓨터면 뭐 이미 했어. 아이씨 어쩔 수 없지 뭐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이게 사람이니까 그런 것들이 뭐 길게 막 몇 달씩 생각이 난단 말이지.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지? 막 이러면서 또 어떤 감정이 욱해서 상황 판단을 잘못할 수 있고, 뭐 인생의 고수들이야 이제 감정이 욱해도 딱 그 자리에서 확 누르고 가라앉힌 다음에 탁 얘기를 하고 가겠지만, 우리 미흡하잖아. 감정이 확 올라오면 내가 하지 않아야 될 말인지 알면서도 확 뱉어버릴 때가 있단 말이지. 막 수습이 안 되고 뒤늦게 막 수습하려고 그래도 또 어떤 사람들은 막 갑질을 하는 게 너무 나를 힘들게 할 때가 있고 감정적으로 아우 저 새끼 진짜 한 대만 꼴방을 좀 때렸으면 좋겠다 이럴, 이럴 때가 있잖아 우리가. 근데 이게 내가 가면을 딱 쓰고 나면 나를 좀 분리시키는 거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영화배우야. 뭐 살인자 나오는 영화를 보면 내가 거기서 뭐 이제 피해자 연기를 하고 있어. 그럼 내가 그럼 진짜 너무 무섭나? 이 사람 나를 공격해. 우와 하고 내가 죽는 연기를 하겠지.
네.
아픈 척은 막 하겠지. 근데 내가 진짜 아프고 무섭나 이게? 이 사람이 나 죽일 거 아니잖아 어차피. 나 때릴 거 아니고.
네, 그쵸.
뭐 상대방 영화 대사로 나한테 막 욕한다고 갑자기 내가 열받아가지고 야 이 개새끼 이러지 않잖아.
네, 그쵸.
그냥 같이 받아치는 거잖아 이게. 근데 내가 이게 최대한 리얼하게 연출할 수 있잖아. 내가 진정으로 그걸 막 느끼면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약간 내가 이걸 연기한다고 생각하면 그런 상처를 좀 덜 받을 수 있다는 거지.
대표님, 그럼 궁금한 게, 근데 영업은 또 진심이나 진정성 있게 다가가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음. 진정성 있는 연기를 하는 거지. 왜 우리가 진짜 연기를 잘하는 영화 배우들을 연기를 왜 잘한다고 표현해 그 사람들을?
어, 뭔가 울림이 있으니까.
티가 나지 않잖아. 빠져나오는데 오래 걸리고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약간 모순이 있을 수는 있긴 한데 좀 상처에 나를 방어하는 데 있어서는 좀 연기를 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또 뭐 그 순간에만 진심이면은 되니까.
음. 근데 그 연기를 하라는 게 뭐 가면을 쓰고 아 저 개 같은 새끼 하지만 내가 뭐 빼먹어야지 하고 뭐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고 그거는 가식이잖아.
네. 네.
근데 진정성 있는 연기를 할 필요는 있다는 거지. 이게 내가 되게 내성적인 사람이야. 연기자들 중에 내성적인 사람 얼마나 많냐. 근데 그 사람들이 연기를 잘할 수 있는 이유는 뭐야?
엄청 많이 해요.
아 이건 내가 연기라 생각하니까 하는 거야.
아,
이 영업도 마찬가지라는 거지. 내가 가서 아 나 원래 밝은 사람이 저 연기를 하는 거야. 이것도 똑같아.
원래는 뭐 거절하면 아이고 막 이렇게 가야 되는 사람이야 나는. 내 성향은. 하지만 이게 내 연기잖아. 내 대본상 저놈이 분명히 나한테 한번 싫은 소리 할 것 같아. 어, 딱 나왔어. 그럼 내가 연기를 다시 하는 거지. 대찬 사람인 것처럼. 아니 다시 한번 들어오세요 하는 거지.
아, 그러네요.
이게 내가 진정성 있는 내 천성을 바꾸려면 너무 힘들어. 내가 그냥 알고 있는 거야. 나 원래 되게 센 사람도 아니고 내성적인 사람이고 그래. 하지만 내가 너 앞에서 연기를 할 수 있잖아. 이런 차원 생각하면 좀 빨리 변할 수 있다는 거지.
대표님, 그럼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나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실질적인 방법 중에 하나인데, 나는 되게 전화통화가 좀 힘들어. 어렸을 때부터 나는 좀 그렇더라고. 그 차라리 둘 다 힘들긴 하지만 사람을 만나서 앉혀놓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내가 얘기를 하는 거는 내 제스처도 이 사람이 볼 거고 내 진정성을 느끼게 하는데 난 좀 그게 편했어. 근데 또 이게 전화로 얘기를 하게 되면 나는 좀 이게 설득이 잘 안 되고, 또 전화로 상대방이 차갑게 얘기하면 아, 난 좀 그게 위축이 많이 되더라고.
음,
전화를 내가 많이 이렇게 하고 통화를 많이 하고 좀 어려운 영업을 많이 하면 아, 땀도 많이 나고 나 막 그러더라고. 어렵더라고. 그리고 또 내가 통화하는 것도 옆 사람이 듣잖아. 그것도 너무 창피하고 싫었어 어렸을 때는.
음,
그래서 나는 그거를 좀 극복해 보려고 뭘 했냐면 전화기를 들고 지하철을 탔어. 그래서 한동안 아 그러니까 이게 좀 얼굴 아는 사람들이 있는 게 난 더 창피하더라고.
음,
일단 그리고 내가 통화하는데 사람이 있는 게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 막 민망하고. 그러니까 이게 연기잖아.
네,
내가 사실 되게 전문가는 아닌데 내가 되게 전문가인 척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이 사람한테.
네,
근데 우리의 동료들은 나를 알고 있잖아. 그게 너무 내가 어렸을 때 창피하고 힘들더라고.
음,
내 본질이 약해서 그랬을 수도 있어 그거는. 내가 진짜 지식이 좀 덜한 상태였으니까. 그래서 나는 지하철을 타서 통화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 사람 많은 지하철을 타가지고. 그때는 이제 대중교통 문화가 개똥일 때야. <laughs> 그때는 다 통화하고 했었어. 그래서 내가 일부러 그런 데 타가지고 뭐 소리 지르면서 하는 건 아니지만 통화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어. 그리고 어떨 때는 뭐 내가 계속 통화할 일은 없잖아.
네,
나 혼자 통화도 많이 했어. 그래서 그냥 통화를 안 받아. 나 혼자 통화를 하는 척 하는 거야. 그러다 보면 이제 내가 생각하는 레파토리들이 있을 거 아니야.
네.
내가 혼자 통화하는데 내가 똑같은 말만 반복할 수 없잖아. 그럼 뭐 무슨 말을 들은 척하고 내가 얘기를 하고 무슨 말을 들은 척하고 얘기하고 이걸 해야 되잖아. 어, 그걸 되게 오래 했던 것 같아 나는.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좀 반복을 하면 금방 극복이 좀 되는 것 같더라고. 물론 지금도 나는 그래서 전화가 힘들어. 나는 지금 모르는 번호를 아예 안 받아. 아무튼 그 요는 그런 방법을 생각하면 많다는 거지. 내가 사람 만나는 게 지금 너무 힘들어, 대화하는 게. 그러면 내가 실전에서 계속 이걸 실력을 늘리려고 그러면은 너무 오래 걸려. 내가 전화 통화하는 게 힘들어. 근데 회사에서 주는 디비를 내가 계속 쓰고 있어. 그럼 당연히 내가 더 위축이 되겠지. 이거 진짜 누군가한테 피해를 주는 건데. 아, 사람 만나는 게 너무 힘들어. 근데 회사에 내가 미팅을 한 달에 한 세 번 가. 근데 이 세 번을 내가 너무 힘들어서 망쳐. 그럼 이게 내가 미친놈이지. 내가 뭐 하다못해 무슨 뭐 모임이라도 나간다든지 무슨 뭐 동호회 같은 데라도 내가 억지로 간다든지 그런 데 가서 내가 연습을 하고 와서 여기서 실전을 가야지. 실전에서 연습을 하려고 그러면 이게 평생 가도 힘들다는 거지. 왜냐 실전에서 오는 압박은 훨씬 세잖아. 인정사정 봐주지 않잖아. 실전에서 연습을 해서 실력을 키우는 거는 회사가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거나, 그러니까 회사가 손실을 굉장히 많이 감내를 하거나, 아니면 뭔가 내가 진짜 특출나서 막 갑자기 바뀌거나 이러지 않으면 확률상 되게 힘들고, 이 사전 연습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다는 거지.
대표님, 그럼 다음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그 옛날에 보면 우리 어렸을 때 게임북이라는 게 있어. 첫 장에 피면 곰이 나왔다. 뭐 일 번 죽인다.
네.
뭐 이 번 살린다. 뭐 일 번은 뭐 육십 페이지로 가세요. 뭐 이 번은 뭐 삼십 페이지로 가세요. 그럼 또 거기 가면 이제 뭐 곰을 살렸어.
아,
살아있는 곰이 갑자기 뭐 나를 공격하려고 한다. 뭐 또 뭐 일 번, 이 번, 삼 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선택지를 따라가면은 뭐 다음 이제 에피소드가 진행되고 뭐 그런 책이 있어.
음.
만화인데 막 그렇게 이어지는 거야, 내용이. 근데 이 설계도가 완전히 내게 돼야 돼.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게 일단 시뮬레이션. 어, 계속 반복하는 거. 그리고 최대한 설계를 좀 디테일하게 짜는 거. 너무 막 뭉뚱그려 있지 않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 내가 뭔가를 사라고 권장해야 되는 사람이야. 최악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이걸 연습하는 게 제일 좋지. 아니 예를 들어서 이 물 좀 사세요 했는데 아이고 목이 말랐는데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고 사줬어. 이게 무슨 영업이야. 이거는 그냥 그거야. 뭐 월드컵 할 때 한강에서 물 쌓아놓고 파는 거. 가만히 있으면 팔리는 거 그냥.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뭔가 영업을 해야 되면 최악의 경우가 와야지. 물 좀 사세요 그랬더니 야 내가 물 먹는 하마야? 이런 사람이 와야지. 그래야지 내가 이걸 뭔가 연습하는 의미가 있지. <laughs> 왜냐면 또 그런 미친놈도 세상에 많지 않잖아. 그 정도를 연습을 해놔야, 시뮬레이션을 해놔야 정상적인 사람을 봤을 때 얼마나 편안하겠어 사람이. 그래서 그런 시뮬레이션이 좀 필요하다.
대표님, 그러면은 천성이 영업과 맞지 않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콘텐츠 찍었는데, 대표님이 마지막으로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신다면 어떤 얘기가 있을까요?
아, 이건 한 문장은 좀 어렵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천성에 내가 너무 맞지 않아. 그러면 그렇게 되게 외향적인 일을 안 하는 게 나는 제일 좋다고 봐. 근데 내가 이제 뭔가 회사를 운영해야 되거나 뭔가 이런 좀 포지셔닝이 바뀌어야 되는 단계야. 그러면 좀 이제 연기를 하는 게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왜 자꾸 내가 연기를 얘기하냐면 이 사람이 그런 고정관념에서 잘 못 빠져나오거든. 나를 바꾸는데 되게 나를 그 바꿈을 어렵게 하는 요소들이 몇 가지 있잖아.
네.
내 원래 고정관념, 내 뭐 성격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나를 바꾸는 데 있어서 제일 큰 허들이라고 생각해.
네.
그게 뭔지 알아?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건가요?
주변 사람의 시선이야. 이게 되게 사람을 바꾸기 어렵게 만들더라고. 무슨 얘기냐면 내가 친한 이렇게 세 명이 있어. 뭐 예를 들어 오늘 같은 경우 어, 이 피디하고 정 실장이 있잖아. 내 성격이 원래 성격이 있잖아. 근데 내가 오늘부터 너무 나는 부드러운 사람으로 살고 싶어. 하, 나는 좀 이렇게 여성스럽고 이런 사람으로 살고 싶어.
네.
그럴 수 있잖아. 그럼 내가 내일부터 바꿀 수 있잖아.
네, 그쵸. 네.
근데 아유 우리 찬빈이 오늘 너무 고생이 많구나. 어우 정 실장 좌회전을 그렇게 하면 되겠니? 뭐 이렇게 속으로 생각할 거 아니야.
네.
저 새끼가 뭘 잘못 처먹었구나. 죽을 때가 됐나? 생각할 거 아니냐. 근데 이런 시선이 생각보다 너무 이 사람을 옥죄더라고.
음,
좀 극단적인 예로 중학생이야. 근데 내가 되게 막 내성적이고 소위 말하는 되게 이제 찌질해. 그냥 찌질한 사람이야. 근데 내가 내일부터 강해지고 싶어. 남자답게 살고 싶어. 그래서 딱 태도를 바꿔. 그럼 어떻게 할까 주변 친구들이 막 비웃을 거고, 너 새끼가 뭐 정신 차려 뭐 이런 액션을 하겠지.
뭐, 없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를 더더욱 옥죄인다는 거지.
아.
근데 얘가 예를 들어 해외로 탁 나갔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어. 근데 거기서 내가 연기를 시작해. 아 얘는 원래 그런 애구나 라고 받아들인다고. 그래서 연기가 좀 필요하다는 거야. 내가 원래 그렇지 않은 사람인 거를 나도 알고 있잖아. 내가 나를 속일 수가 없거든. 아, 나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 되게 밝은 사람인 척 거짓말을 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걸 그냥 빨리 연기로 인정해버리면 오히려 편하다는 거지. 아 나는 이 시점에서 내가 이걸 위해서 내가 연기를 딱 하고 집에 딱 끝나고 내려오면 내가 다시 나 원래대로 돌아와야겠다. 그러다 보면 이제 그냥 내 삶이 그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는 비즈니스는 연기를 좀 해야 된다. 그 연기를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어느 순간 내가 이게 연기였던 걸 까먹을 때까지. 그럼 진짜 내게 되는 거야.